안녕하세요, 성수입니다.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을 올릴 건데요. 저의 이름은 성수입니다. 전 유지서버 십사 렙 홍성수 천재임이 닉네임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세븐나이츠 업데이트 특집으로 깔았습니다. 제가 많이 키웠죠? 무한의 탑, 아 맞아. 제가 키우는 음, 캐릭터 스니퍼, 루리, 리아, 라이언 초월 상태, 구사왕, 다크나이트, 테오. 한번 저 결장을 가보겠습니다. 아까 전하고 진영이 좀 다르죠? 룰이 약하죠. 저도 있지만 근거리 연사만 안 쓰면 저가 승리해요. 그 강풍창 역시 결각인 줄 알았는데 아니죠? 강림하라. 요로롱. 폭격 지원. 근데 피가 별로 안 갔죠. 힝. 아, 근거리 연사. 오늘의 주인공 루리가 죽었으니 친구하고 떠보겠습니다. 바로 노마의 저주. 어허! 제가 말하듯이 전 영, 영상을 앞으로 많이 찍을 거고요. 저는 이제부터 결장과 엄청 많은 양의 결, 친구들하고 싸울 겁니다. 저가 인기가 많아진다면요. 이게 첫 영상입니다. 스니퍼한테 감자 사냥하면 어떡해. 응, 망했어. 죄송합니다. 이렇게 강풍창 나이스. 어, 망했고요. 바람을 으아.
날아보기 뭐. 니나 날아. 망했네요. 입에 친구하고 한 번 더 싸울 건데요. 이번엔 이름이 이상한 와이디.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.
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.
난사. 근거리 연사 여기서 쓰면 어떻게 좋지. 아니 왜 스니퍼 아니 그, 그뜬 있는 음, 디알을 안 쓰고
다음에는
추대면 안 닦고요. 철새포감 저한테 효과가 거의 없죠. 물리쳐. 맞다, 힘이 부족했다.
나의 거반.
얘 또 이거 안 좋은 스킬만 쓰네 얘네들이. 느껴라. 셀카.
다음에는
네, 약하죠.
우리가 함께라면
무서울 게 없지.
역시 우리는
니 죽었으면서 뭐래. 이번엔 누구하고 싸울까? 백룡랭랭 너무 셉니다. 음. 저 강한 사람 알려드릴까요? 세븐나이츠? 길이란 형님이 있습니다. 십 분 전에 했네요.
귀찮아.
아니, 귀찮다고 하지.
내 창 바람과 같이 멋있구만.
멋있구만. 그 다음 투 도라에몽. 네, 두 시간 전에 끝냈네요.
나를 따르리. 내 창 바람과 같이 멋있구만.
멋있구만. 저 이것도 몇 분 뒤에 또 올릴 겁니다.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전 앞으로 몇
내 창 바람과 같이 멋있구만.
제가 얼마나 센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.
라이어 기
하늘에 별.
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.
저거 있는 룰
야호! 대장님, 저 잘했죠?
갖고 싶다. 펫 델론즈.
어둠의 힘을.
여긴 세나였고요.
루, 난 네가 정말 미워.
사냥은 강한 자들의 놀이지. 장난이 제일 즐거워.
주위쯤이야 바쁘나지.
뜨허
내가 도와줄게요.
영웅동함 동함 나이트 크로우 혁명단. 별별이 없는 전투구만.
별 볼 일 없는 전투구만.
하늘을 별로 만들어주지. 구상태호 어리석구나.
어리석구나. 어리석구나.
축하합니다. 오빠입니다. 혁명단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.
어리석구나.
나쁜 놈 델론즈.
사실
오늘 영상은 여기서.